안녕하세요. 조경천국 사계절 잔디농장에서 오늘은 매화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전에 비가 왔거든요. 눈도 왔어요. 함박눈하고 섞어서 진눈깨비도 왔는데요. 오후 되고 개이면서 이렇게 파란 하늘도 보이고 구름도 보이고 매화꽃도 활짝 피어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쁜 여자의 속눈썹처럼 꽃술이 아주 긴 특별한 꽃 모양을 한 예쁜 꽃이에요. 향기가 너무 좋아서요. 아, 너무 좋아요. 샤넬 넘버 5 보다도 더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만들어진 것이 아니어서 자연의 향이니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엄청 좋아요. 네, 까치들이 요즘 집을 지으려고 나뭇가지를 자꾸 물어가고 있고요. 요렇게 피어 있습니다. 멀리 수락산이 보입니다. 예쁘죠? 네, 예쁜 꽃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매화 향기까지 느끼시면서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조경천국 사계절 잔디농장에서 오늘은 매화를 보여드렸습니다. 아, 저기 까치 날아가고 있어요. 아, 보이죠? 까치가 날아가고 있어요. 파란 하늘에 까치가 날아가고요. 멀리서 까치 소리 들리고요. 네, 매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